여러분 반갑습니다. 금년은 한기총을 비롯한 연합기관이 다 함께 예수 부활의 복된 소식을 전하며 함께 예배 드리게 됨을 진심으로 기쁘게 생각합니다. 한국교회가 십삼 년 만에 모두 한자리에 모여서 부활절 예배를 드리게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의 신앙에는 이 부활이라는 역사적 영적 사건이 그 바탕에 있습니다. 이 부활이 있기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나그네 같은 삶에서 지금은 힘들고 여러 가지로 어려움을 당하고 때로 한치 앞을 분간할 수 없는 그런 고통이 있다고 해도 좌절하지 않고 승리하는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의 대한민국은 정치적, 사회적 양극화가 만연해 있습니다. 갈등과 문제가 합의점을 찾지 못하고 서로의 주장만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한 정치적 피로감이 국민들에게 너무나 가혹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막힌 담을 허물고 하나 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닮아 하나가 되는 길을 찾아가야 됩니다. 예수님은 정죄의 자리에서 용서를 가르쳐 주셨고 심판의 자리에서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용서와 사랑만이 멀어진 관계를 다시 하나가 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정죄에서 용서받은 우리가 할 일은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는 겁니다. 사랑으로 멀어진 관계를 잇는 것은 사랑하는 것뿐입니다. 우리 한기총은 정강정책 육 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기총은 국가의 안정과 자유로운 신앙생활을 위해서 자유민주주의를 적극 지지하고 이를 수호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마음을 가지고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그리고 뜻을 같이 하지 않는 사람들 있다 하더라도 하나가 되도록 노력하고 이런 관계, 이런 연결고리를 만든 것이 우리 예수님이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이 아닌가. 나와 다른 사람들도 포용하고 그분들과 같이 대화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사랑으로 그 멀어진 관계를 하나로 만드는 것, 이 부활의 의미가 그 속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사랑으로 하나님과 우리를 연결 주신 것처럼 용서와 사랑으로 양극화된 대한민국을 연결해 나가고 하나로 회복해 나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돼야 할 것입니다. 예수 부활의 복된 소식을 만방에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드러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그런 복음의 증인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